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충청남도 공주시 이인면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인면은 금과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화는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이인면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밑에 구암리입니다. 구암리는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구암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달산리입니다. 달산리는 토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는 음양을 알 수 없으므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옆에 오룡리와 용성리도 마찬가지로 토와 토로 이루어져 있으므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만수리입니다. 만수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만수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목동리입니다. 목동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목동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반송리입니다. 반송리는 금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목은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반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발양리입니다. 발양리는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도 양이요 목도 양이므로 이 발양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복룡리와 산의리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만 바뀌었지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복룡리와 산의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신영리입니다. 신영리는 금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수 또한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이 신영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다음은 신흥리입니다. 신흥리는 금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므로 이 신흥리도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운암리입니다. 운암리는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운암리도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이곡리입니다. 이곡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됩니다. 따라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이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인리입니다. 이인리도 마찬가지로 금과 화로 이루어져 있고 금은 음에 해당하고 화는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이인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주봉리입니다. 주봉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주봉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끝으로 초봉리입니다. 초봉리는 목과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화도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이 초봉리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충청남도 공주시 이인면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